다우지수나 나스닥을 볼 필요 없어요. 애플 갖고 보면 돼요. 여러분 잘 보세요. 애플 주가가 제가 봤을 때는 아무리 봐도 이거 인위적으로 올린 것 같아요. 이거를 지금 모두를 꼬시기 위해서. 이게 지금 애플 차트거든요. 이게 지금 애플 차트예요. 보시면 10거래일 이상 올라갔다고 뭐 사상 최대다 하면서 뉴스가 나왔었어요. 저번 한 주에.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오른 거죠. 이게 2주 동안 오른 건데 이제 그러고 빼고 있거든요. 애플 갖고 말씀드릴게요. 만약에 지금 연준이 올해 금리를 과격하게 올릴 거라고 예상을 하고 인플레이션이 아직 꺾이지도 않고 러시아는 확전일로인데 지금 주가는 올라간단 말이에요. 애플 같은 거 보면 이때까지 올라갔단 말이에요. 물론 제가 떨어진다고 얘기했지만 만약에 지금 이거 올린 게 단기로 3개월 동안 큰 위기가 올 건데 내가 이놈들을 어떻게 꼬실까? 이놈들은 뭐죠? 개인이죠. 세력들이 봤을 때 전 세계 놈들을 꼬시고 싶은데 이걸 어떻게 꼬실까? 제가 이 생각을 해봤어요. 가만히. 애플이 너무 많이 올라갔다며 2주간. 그래놓고 그대로 뺐거든요. 지금 내일 분명히 미국 시장 빠질 거예요. 내일 미국 시장 전 빠질 거라고 보는데 거기다 만약에 테슬라가 뭐 실적은 뭐 잘 나온다고 하는 사람이 거의 뭐 많은데 혹시라도 지표들 이상하게 나오고 그러면 더 빠질 건데 제가 봤을 땐 이거 인위적으로 올린 걸 수도 있어요. 빅 스텝 밟아가지고 애플부터 시작해서 미국 시장 요 근래에 인위적으로 끌어올린 냄새가 많이 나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잘 들어보세요. 제일 중요한 얘기예요. 저는 여기 확인되기 전까지는 투자를 안 하는 게 맞다고 봐요. 다우지수나 나스닥을 볼 필요 없어요. 애플 갖고 보면 돼요. 여러분 잘 보세요. 애플 주가가 제가 봤을 때는 아무리 봐도 이거 인위적으로 올린 것 같아요. 이거를 지금 모두를 꼬시기 위해서. 만약에 이게 여기서 이게 이대로 내려가다가 이렇게 멈추면 좋아요. 이렇게 멈추면 좋은데 수렴을 하면 좋은데 이게 아니라 만약에 이걸 그대로 빼놓고 이걸 깨면 하락의 시작이에요, 여러분. 그림 자체가 하락의 시작이 되고요. 이게 재수 없으면 대삼산으로 갈 수 있어요. 그러면 굉장히 올해 여름까지는 시장 헤매는 수가 있어요. 이게 이렇게 부러지기 시작하면. 이게 부러진 게 뭐냐면 엔비디아가 지금 부러지고 있죠, 여러분. 보면 엔비디아가 부러졌고 뭐 미국 시장 부러진 주식이 한두 개가 아니지만은 꽤 많이 부러진 거예요. 이제 왜냐면 얘 반토막은 아니지만 거의 뭐 진짜 40% 이상 빠졌죠. 얘도 지금 위태위태해요, 전저점이. 그죠, 여러분? 맞아요, 안 맞아요? 얘도 지금 전저점이 위태위태해요. 여기서. 그러니까 애플의 미래를 지금 엔비디아가 먼저 그려나간 거예요. 여러분 제 말 뭔 말인지 아시죠? 이렇게 올려놓고 지금 이 정도 빠졌는데 애플은 엔비디아는 먼저 빠졌다는 거예요. 이 모습을 그대로. 애플이 이렇게 올려놓고 지금 요 정도 빠졌는데 엔비디아가 먼저 그걸 보여줬다는 얘기예요, 이걸. 근데 애플도 지금 이렇게 되면 시장은 또 아사리판 되는 거예요, 지금부터. 그죠, 여러분? 엔비디아가 먼저 보여줬다는 거예요. 내가 가만 생각해보니까.
그러니까 애플이 이거 지금 가만 보니까 이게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보면 우리가 화가기 때문에 예상 그림 그려보면 이게 또 악구가 맞아요. 이렇게 재수없게 보다 보면은 엔비디아도 그러고 아마존도 실적 그렇게 좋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TSMC는 뭐 이미 나가리 됐고요. 좀 있으면 반토막이에요. 다음 주는 반토막 될 수도 있어요. 어도비 시스템 보면은 700달러에서 400달러 갔어요. 반토막 났어요. 여러분, 미국 주식이 안전한 게 아니에요. 절대 서학개미들 말려야 돼요. 서학개미들 말려야 돼요. AMD 부러지는 거 보세요. 보세요. 다 전저점 이탈했어요. 지금 보면. 근데 얘네들이 하는 짓 보면 이걸 한번 세게 올렸다는 거예요. 다만 애플은 너무 강하고 실적이 좋으니까 여기서 요 정도 빠졌지만 엔비디아는 여기서 이만큼 다시 돌렸고 AMD도 다시 돌려버렸고 TSMC는 전저점 깨버렸고. 제가 말하는 건 뭐냐면 연준의 빅 스텝이나 연준의 빅 스텝, 그러니까 앞으로 금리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아카 1로로 갈 거다. 0.75도 올릴 수 있다. 이거 곱하기 2로만 해도 지금 우리나라 금리죠. 이번에 1.25에서 한은에서 올렸죠. 1.5로. 한은 총재 없는데 0.75 두 번만 올리면 1.5죠. 거의 똑같지. 이 빅 스텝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빠르게, 더 급하게, 더 많이 왕창. 또 하나, 우리가 생각했던 인플레이션 생각보다는 굉장히 장기전으로 갈 것 같다. 또 하나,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생각보다 굉장히 장기전으로 갈 것 같다. 그러면 이 모든 걸 주가는 지금 하나도 반영을 안 했다. 이렇게 돼버리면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욕해서, 개박살 구조로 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애플이 안 빠져서 그러지 만약에 애플이 부러지기 시작하면 미국 시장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급하게 내려오고 옛날 급락의 조짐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수가 있다. 그죠? 금리 인상했던 요때 재수 없으면 이때로 가는 거예요. 다시 한번. 이땐 코로나고 아래로 빅 스텝 한번 갔다 오는 겁니다. 이때 2018년 때 제가 말씀 한참 드렸을 때 애플도 58달러에서 35달러, 뭐 거짓말 좀 보태서 반토막, 그리고 한 달, 두 달, 세 달, 하락이 세 달이 걸렸어요. 급했고 지금 보면 하락한 지, 이건 하락이 아니죠. 지금 박스권이죠, 여러분. 이건 하락이 아니라 박스권이에요. 아직 하락을 안 했다. 근데 이때 하락으로 간다. 이때 파월이 헛소리하고 시장 잘못 분석해서 금리 막 올리고 이럴 때 보면 세 달이 걸렸죠. 급락하는데 반토막 나는데. 근데 지금 애플 이제 빠지기 시작하는 거 이제 빠지기 시작했으니까 이제 2주, 요번 달 돼야 한 달. 그럼 세 달이 만약에 아래로 빅 스텝이 걸려버리면 여기까지 가는 거예요. 이 구조까지. 120달러, 30달러. 그럼 지금부터도 30달러 더 빠져야죠. 만약에 120달러 갔다, 180달러에서. 그럼 뭐 그냥 뭐 3, 40% 그냥 쭉 빠져버리는 거죠. 그럼 우리나라 시장 여기서 버티고 있다가 딱 한번 보려고 그랬는데 해외 시장 갑자기 개박살이 나기 시작해. 그럼 여기서 추세 그려지는 거죠. 또 하나 여기서 다시 한번 추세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주 추세를 이렇게. 그럼 우리나라 시장 또 그냥 또 사요나라 되는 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지금은 제가 그 생각이 불현듯 드는 거예요. 애들 하는 짓 보니까 애플은 너무 강하다 보니까 그 짓을 빨리 못했는데 실적이 좀 개판이거나 앞으로 개판이 나올 것 같은 애들은 보니까 먼저 빠져 있더라, 이쪽 애들이. 그리고 어제 양봉 줬던 걸 그대로 돌렸기 때문에 더 크게. 이건 오늘 금요일날 만약에 미국 시장 열렸으면요, 우린 죽었을 수 있어요. 월요일날 또 블랙 먼데이로. 그나마 하나님 보호하사 금요일날 미국 시장이 안 열리는 바람에 우리나라 시장이 선반영할 건 없지만 월요일부터 주식을 크게 늘리지 마라. 크게 늘리지 말고 샀던 걸 좀 줄입시다.